이 드라마는 나 알렉스의 복수 스토리다.
아, 살려줘, 살려줘.
야, 이 형들 진짜 웃기다.
더 세게, 조금만. 조금만 더 세게.
형 조금만 참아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다행히 살았네. 고마워 얘들아.
아니 형, 왜 얼굴에 스타킹을 쓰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스타킹 쓰면은 그 발가락쌤 웃기려고 했었지 내가.
아, 뭐 발가락쌤 웃겨요.
<laughs>
아, 그리고 우리 없으면 어쩔 뻔했어요.
아,
형, 우리가 생명의 은인이에요.
너희들이 생명의 은인이다. 내가 그래서 그러면 떡볶이 사줄게. 가자, 가자.
드라장이 떡볶이 쏜다.
쏙쏙쏙.
세 개 내놔, 어? 사탕 10개 중에 3개 내놓으라고.
응.
2개 더 내놔, 씨. 2개 더.
네.
알았어? 뭐 불만 있어?
아니요.
아이, 바보야. 아이, 멍청한 놈, 멍청한 놈. 아이, 바보 같은 놈. 바보냐, 바보야?
바보 아니야.
아유, 아이, 바보, 씨. 아, 손이야. 너 왜 이렇게 돌대가리냐, 진짜. 아유, 그러니까 잘 봐. 사탕이 10개가 있지. 그 중에 내가 3개를 가져가고 2개를 더 가져갔어.
응.
그럼 몇 개가 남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래. 드디어 맞췄다, 티라노.
맞춘 거야?
잘했어. 10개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요?
<laughs> 와, 진짜 내가 너 가르친 것 중에 제일 보람 있는 순간이다.
정말?
<laughs> 잘했어, 잘했어.
역시 발가락쌤 알려주니까 머리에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laughs> 야, 떡볶이 먹으러 가자.
가지자.
네가 사.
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제가 살게요.
가자, 가자.
믿었던 매기마저 실패하고 돈을 아무리 준다고 해도 전해줄 놈들이 없다니. 아! 아! 누나! 누나가 여기 어떻게?
이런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넌 진짜 동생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누나?
닥쳐! 너는 말할 자격도 없어. 지금 티라노가 어떤 상황인 줄 알아? 아주 그냥 동네 바보 마냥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고! 이 뭐야? 러시아 자회사에서 전화가 왔네?
우즈리 아우즈리다 그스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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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즈리다 그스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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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바쁘니까 그거나 이제 있을게. 너는 재벌 총수라는 녀석이 동생 관리를 그렇게밖에 못하니? 그러니까 회사 꼴이 이 모양 이 꼴이지. 어? 너 때문에 회사 1분기, 2분기 실적이 말이 아니야!
누나 사실 그 녀석들 보통이 아니야. 이 버러지 같은 놈들.
그렇게 된 거였구만. 하긴 네가 어렸을 때 맨날 벌린 일 내가 다 해결하곤 했었지. <laughs>
아, 그때 그 맨하튼 때처럼 말이지?
그치, 그 메인 스트리트 기억나니?
기억나지? <laughs>
우리가 전 세계 금융을 마비시키곤 했었지. <laughs>
그때 누나 아니었으면 난 아버지한테 맞아 죽었을 거야. <laughs>
오케이, 그럼 이번 일은 내가 해결하도록 하지.
정말이야 누나?
그래, 내가 그놈들을 아주 그냥 박살을 내겠어.
<laughs>
풍선 주세요. 풍선 줄까? 네. 자, 엄마 말씀 잘 들으렴. 네. 뉴발란스 집이 잘 사나 봐? 자, 행복하렴? 네. 안녕.
풍선 만들어주나 보다. 저도 하나만 만들어주세요.
어머나 세상에, 너가 그 징징이로구나.
어? 제 이름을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그냥 딱 봐도 징징이 같이 생겨서 그랬지. 뭐 만들어줄까?
아줌마는 심슨에 나오는 마지 심슨 닮았어요.
난 그냥 한기범이고. 어찌됐건 <laughs> 뭘 만들어주니?
강아지요.
다시 오케이. 강아지 완성.
이게 뭐예요? 이게 뭐가 강아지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뱀이야, 뱀.
아, 무슨 뱀이에요? 저 강아지 만들어 달라 했잖아요.
왜? 싫으니?
네, 싫어요.
싫으면 죽어!
어? <laughs> 할머니!
아유, 아유,
할머니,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아유, 학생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주세요.
아유, 괜찮대도.
아, 괜찮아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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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laughs> 아, 이거 어디까지 옮겨드려요?
아유.
아유,
아유, 괜찮아요. 아이고, 여기까지.
이쪽이요?
그래요.
<laughs> 아이,
아이고, 착해라. <laughs> 아이고, 여기가 우리 집이야, 우리 집.
아이, 아, <laughs>
아이고, 어휴.
할머니 키가 좀 크시네요.
왕년에 농구 좀 했어.
<laughs> 네.
<laughs> 근데 학생, 내가 좀 미안한 부탁 하나 해도 될까?
네네, 하세요.
내가 여기 보자기 안에 내 그 곰방대 좀 찾아줄 수 있을까?
네. 아, 금방 돼요? 네네. <laughs>
잘 찾아봐. 내가 눈이 침침해서 그래.
네.
눈이 침침해. 그거 잘 찾아봐, 저 저거.
아, 이쪽에는 없네.
그래? 없어?
여기 있나? 이쪽에도 없는데요.
잘 찾아봐.
아, 이쪽에도 없어요.
그럼 없으면
두더지가 여기 오라던데 어디 있는 거지? 두더지! 두더지! 야, 두더지!
너가 광자로구나.
누구세요? 이거 두더지 핸드폰 아니에요?
<laughs> 그래, 두더지란 애가 너한테 이걸 전해주라던데?
두더지가요?
That's right.
아, 왜 이래 어지럽노? 아,
작전 성공.
야, 축배를 들자고.
그래, 그때 그 부다페스트 때처럼 말이지.
<laughs> 아, 다운타운에서 말이지?
아, 그래.
<laughs>
우리가 그때 IT 업계를 쥐락펴락 좌지우지했었었더랬지?
누나 아니었으면 모두 다 붕괴됐을 거야. <laughs>
근데 잠깐만. 그럼 이제 그 발가락 쌤이란 녀석만 남았나?
발가락쌤 그놈은 다른 놈들과 달라. 절대로 긴장을 풀어서는 안 돼. <laughs>
누나만 믿도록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역시 누나밖에 없어. 한잔하자고. <laughs>
발가락 쌤 이 자식이 먹을 거에 환장한다고 그랬지? 내가 음료수에 독을 타가지고 독살을 시켜야지. <laughs> 맛있는 음료가 여기 저한테 있습니다.
놔.
시음회 한다, 시음회. 지금 시음회 하는 거지, 시음회. <laughs> 이거 공짜야, 공짜? <laughs> 맛있겠다. 공짜 먹어야지.
<laughs> 이거 내가 먹어야지.
아, 내 거야, 티라노, 내 거야.
아이고, 나 내가 먹을 거라고.
아, 내 거야, 내 거.
<laughs>
티라노! 누나가 이런 거 먹지 말라고 그랬지?
어? 누나가 왜 여기 있어요? <laughs>
어머.
저거. 누나야?
저희 누나예요, 저희 누나.
아유, 내가 여기 서민 체험하려고 여기 와 있는 거지.
<laughs>
아르바이트 어떻게 하나, 서민들은?
아, 나 누나 있는 거 몰랐잖아.
우리 나니까요. 누나, 오랜만에 그거 한번 할까요? <laughs>
아, 자, 한 발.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laughs> 진짜 이제 보니까 닮았다.
우리 누나 맞죠? 닮았잖아요, 우리 누나. 그리고 우리 누나 이쁜 만큼 돈도 되게 많아요.
돈 많아?
네.
하긴 재벌이니까 돈 많겠지. 아, 너 배고프지 않아?
갑자기 허기진데?
아, 누나 얘 배고프대요. 맛있는 거 사주세요. 맛있는 거. 아, <laughs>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아, 우리 누나 사달라고 할까? <laughs> 헤라 누나, 헤라 누나.
누나 이름 뭐야? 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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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라.
헤라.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그럼 나도 한번 먹어봐야지.
내가 먼저 맛볼게. <laughs> 너무 맛있다.
저 발가락쌤 저 자식 진짜. 저 먹는 거 좀 봐. 짜증나.
<laughs> 잘 먹을게요, 누나. 너무 맛있어요. <laughs>
<laughs> 아니 잠깐만. 근데 누나라니. 누가 봐도 그쪽이 훨씬 나이가 훨씬 많아 보이는데?
에이, 돈 많은 사람이 누나죠. <laughs> 근데 누나가 티라노 되게 잘 챙겨주시는 것 같아요.
찡크. <laughs> 아휴, 내가 진짜 얘 보기에도 참 그렇지만은 내가 얘가 얼마나 속을 많이 썩였는데 내 속을.
아, 진짜 누나 발가락쌤 앞에서 창피하게 진짜.
<laughs>
아, 얘가 있잖아요. 어? 내가 똥기저귀를 맨날 갈아주고.
<laughs>
냄새,
아, 진짜.
양이, 진짜 최악이었어. 아, 그리고 내가 또 옛날 생각이 난다. 얘가 그 우리 7살 때 그 비누방울 대회 나와가지고 1등을 했었어.
네. 어렸을 때부터 비눗방울 잘했구나.
우리 애기가 이제 그 비누방울 대회를 좌지우지했어.
내가 자지우지했다니까요.
<laughs>
<laughs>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잘한다. 계속 쳐, 계속 쳐. 보는 거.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야, 이거 전자레인지 좀 돌려.
여기저기 내 방울.
전자레인지 좀 돌려와,
너도
아, 내
돌려와.
좀 먹고 해.
아, 제가 먹을게요.
뭐 돌려올게.
전자레인지 돌려, 빨리 가. 출동, 돌려와, 빨리. <laughs> 맛있다.
돌려올게 내가.
발가락쌤 이대로는 안 되겠어. 아주 그냥
<laughs> 맛있어.
상황이 애매해지면 발가락쌤 그 자식을 죽여버려.
맛있어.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야겠어. 아주.
티라노는 핫바 사준다 그러더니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아, 진짜. 어? 티라노! 어? 왜? 티라노! 티라노!
티라노 괜찮아, 티라노! 티라노! 티라노!